말씀은 시편 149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49편 1절에서 5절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 가운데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아멘. 오늘 시편은 우리의 찬양의 대상이 누구인지, 우리가 즐거워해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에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 찬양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새 노래는 시간적으로 처음이란 뜻보다는 지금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반응을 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유월절이라는 절기가 있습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출애굽했을 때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유월절을 다시 지킨다면 그것을 생각하며 나도 그 은혜 가운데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존재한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다시 그 유월절의 의미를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익히 알고 있지만 거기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은혜를 더욱 경험하며 그 가운데 마음속으로 깊은 가운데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머리로 이해되는 것이 이제는 가슴으로 다가와서 지금 언약 안에 있는 것을 감사하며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도의 모임이라고 번역된 그 원어의 뜻은 언약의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어디 가운데 있는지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는 언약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1절은 찬양은 개인적인 감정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은 개인적인 고백인 동시에 언약 백성의 공동체적 선언입니다. 2절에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으신 이는 단순히 창조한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을 만드신 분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정체성을 여호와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 뜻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고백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북문의 공동체도 하나님 뜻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우리가 다 다른 부분에서 다른 환경에서 왔지만 우리의 공통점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뜻 안에서 우리가 공동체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그 공동체를 만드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즐거움을 찾다가는 우리가 스스로 낭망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 공동체의 즐거움은 우리를 만드신, 우리 가운데 모이게 하신 그 하나님 뜻 안에서 즐거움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우리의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3절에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말하고 있습니다. 춤은 몸으로 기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소고와 수금은 악기로 그 기쁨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소고와 수금은 남녀노소 모두가 할 수 있는 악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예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찬양의 내용이 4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자기 백성을 여호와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이것보다 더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구원, 그것이 우리의 찬양입니다. 그러기에 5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백성을 말합니다. 영광은 하나님의 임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곳 가운데 있다는 것을 느낄 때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반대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침상입니다. 침상하면 떠오르는 한 성경 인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입니다. 침상에서의 기도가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침상은 가장 은밀한 곳입니다. 침상은 자는 곳입니다. 그러기에 가장 은밀한 곳입니다. 그런데 또한 가장 어두운 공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침상에 누운 시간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침상은 종종 성경에서 병상, 눈물의 자리, 두려움의 밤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밤의 고백 가운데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노래할지어다, 즐거워할지어다라는 뜻의 그 뜻은 억눌린 상황 속에서도 터져나오는 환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난 가운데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아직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찬양과 즐거움은 우리의 상황 가운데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의 즐거움과 우리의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상황 가운데 지쳐 있다면 우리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상황에도 불구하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북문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 기쁨을, 이 즐거움을, 이 찬양을 회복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나만 생각하면, 우리의 환경만 생각하면 낙담하고 좌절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이 나의 상황에는 맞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항상 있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눈물 흘릴 그 침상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계시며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찬양과 감사를 우리 삶에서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 헌금을 드린 성도님들의 그 간절한 기도 주님이 아시오니 그 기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